아유, 아이고 허리야. 오늘도 주말인데 절벽도라지 채취하러 오늘 새벽부터 일찍 산에 왔습니다. 지금 한 시간 넘게 산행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절벽 밑입니다. 절벽 밑에 내려와서 조금 전까지 절벽도라지 채취하고 잠깐 또 쉬고 있습니다. 아유, 아이고, 아유 허리야. 절벽에 오래 있으면 허리가 끊어질 듯 아파서 아휴, 지금 제대로 서 있을 만한 데를 지금 찾아서 서 있으면은 좀 덜 힘든데, 거의 완전히 수직 절벽은 아닌데 그래도 가파른 절벽이라 허리가 좀 아픕니다. 그래도 좀 참고 영상으로 오늘 또 도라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. 지금 보이는 도라지는 정말 제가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도라지는 쉽게 볼 수 없는 도라지라서 생방송으로 보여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켰는데, 이 도라지 발견했을 때 제가 건너편 절벽 바위 오르다가 앞에 있는 나뭇잎 사이로 보라색 꽃이 보여서 그냥 싹대줄기 하나인지 알고 가까이 왔는데, 막상 내려와서 보니까 제가 봤던 도라지 싹대가 지금 이건데 옆에 굵은 싹대가 두 개가 더 있었습니다. 싹대 굵기도 젓가락 굵기보다 두껍고 어느 정도 도라지 크기를 예상을 했는데 정말 대물 슈퍼 장생 도라지입니다.
제가 이만한 크기는 작년 봄에 발견하고 두 번째로 보는 겁니다. 장생도라지라도 이거는 급이 전혀 다른 그런 슈퍼도라지입니다. 위에 꽃이 핀 긴 싹대줄기 하나만 보고 큰 기대 안 하고 왔는데 싹대가 숨어 있는 게 두 개가 더 있고, 또 채취를 해보니까 이거는 대물도 정말 대물도라지라서. 아, 예, 안녕하세요. 아, 예, 예. 함신혜님, 제가 영상 계속 보고 있어요. 제가 색소폰 연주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제가 연주는 못하는데 듣는 걸 좋아해서, 예, 지금 생방송 라이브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라이브 방송을 말을 잘 못해서 그냥 연습 겸 요새 틈만 나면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사십일 분이네요. 지금 식사 시간인데, 아이고, 이거 채취하고 나니까 정말 뿌듯합니다. 도라지 크기는 정말 정말 큽니다. 옆에 보면은 채취하다가 끊어진 뿌리도 있는데, 요 바위 속으로 제가 살리지 못한 파묻힌 잔뿌리도 일부는 남아있고, 그리고 제가 끄집어낸 뿌리도 여기 있습니다. 아이고, 정말 거의 오십 분 동안 개고생했습니다. 수직절벽 이런 데서 채취할 때는 로프 메고 내려올 때는 하중이 많이 체중이 실리기 때문에 허리가 끊어질 듯 아픕니다. 제가 크기를 또 비교를 한번 해드리면, 한번 카메라를 돌려서 슈퍼 장생도라지 크기를 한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. 제가 그동안 발견했던 장생도라지하고 급이 다른 그런 도라지입니다. 잔뿌리까지 끊어지지 않게 다 살렸으면 정말 자태가 이뻤을 텐데, 그렇다고 지금 이 상태도 나쁜 건 아닌데, 싹대 굵기도 한번 보시면 젓가락 굵기보다 두껍습니다. 거의 젓가락 하나 반 정도 굵기. 제가 작년 봄에 이런 도라지 한 뿌리 발견하고 지금 이런 급 도라지는 두 번째입니다. 그동안 제가 장생도라지라고 발견한 도라지들하고는 급이 달라서 이거는 잔뿌리가 끊어져도 이 상태로 담금주를 담그셔도 멋질 것 같고, 그냥 약용으로 드셔도 좋은 도라지 같습니다. 지금 다섯 분이 오셨네요. 제가 라이브 방송은 열한 분이 최고 기록입니다. 라이브 방송도 자꾸 하다 보면은 좀 익숙해지는 것 같아서 저번보다는 그래도 더 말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식사 시간일 텐데 식사하셔야 되는데 제가 라이브 방송을 켜서 조금 민폐일 것 같은데 조금만 더 라이브 방송 하다가 또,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잠깐 쉴 겸 해서 방송을 켰습니다. 지금 여기 땅벌이 자, 자꾸 제 주위로 왔다 갔다 하네요. 사람 냄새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장마비로 인해서 땅의 흙이 물을 많이 머금고 있어서 도라지 채취하는데 힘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. 메마른 땅이면은 그래도 도라지 채취하다가 조금 수월하게 했을 텐데 땅도 질고 바위도 미끄럽고 해서 거의 평상시 산행에 두 배 정도 힘이 들었습니다.
정말 멋진 도라지입니다. 지금 젓가락 굵기, 굵기하고 좀 비슷하거나 약간 도라지 싹대 굵기가 더 두꺼운 것 같습니다. 지금 매미가 우는 소리도 듣기 좋고, 날씨는 제가 새벽 여섯 시부터 산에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해가 비쳐서 날씨가 좀 덥습니다. 오후 다섯 시부터 또 비 예보가 있는데, 어제도 다섯 시에 비 예보가 있었는데 비가 안 와서 오늘도 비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비가 내리기 전까지 산행을 계속 할 생각입니다. 지금 한 시간째 산행을 하고 있었는데 아직 시간이 이른 시간이라 올라가서 저도 밥 먹고 그리고 좀 쉬다가 다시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이제 방송 끄고 저는 또 이동하겠습니다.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